네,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도 새해 첫 예배고 또 새해 처음 만남인데 인사는 하고 가야겠죠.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한테는 안 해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가 시작되고 벌써 4일이나 지났습니다. 작년을 돌아보면 참 많은 변화들이 있었죠. 근데 이 변화들은 올해도 어김없이 이어질 겁니다. 어쩌면 더 빨라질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많은 분야에서 변화들이 있을 텐데 가장 급변하는 것 중에 하나를 뽑으라면 아마 기술의 발전, AI의 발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올해는 아마 그 변화 속도가 더 빨라지겠죠. 단순히 AI를 통해서 자료를 찾고 정리하고 이런 걸 넘어서서 우리가 로보트라고 부르던 그 physical AI, 실제로 사람처럼 움직이는 이런 모습들, 이 상용화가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SF 영화에서 보던 것들이 정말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영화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벌써 나온 지 20년 된 영화인데 아이 로봇이라는 영화예요. 약간 이제 어두운 현실인데 2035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AI가 너무 발전해서 로봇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제하려 한다, 이런 배경을 가진 영화인데, 근데 여기에서 로봇 자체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인격이 없는 기계니까 내 존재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없는데, 개발자가 한 로봇, 써니라는 로봇에 오류처럼 생각할 수 있는 기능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로봇이 이 주인공하고 같이 사건을 해결하는데 주인공한테 묻는 거예요. What was I made for? 나는 무엇을 위해 만들어졌습니까? 나는 왜 만들어진 존재입니까? 묻는 거죠. 간단한 질문이지만 이 질문의 깊이는 상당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 영화 전체를 이끌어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영화를 보는 사람들한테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입니까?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것으로 저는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이 질문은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도 어김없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창조되었고 무엇을 위해 살아오고 있었나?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아갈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새로 시작된 2026년의 삶은 물론 앞으로의 인생의 여정에서도 우리가 삶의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대로 걸어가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창조되었습니까? 물을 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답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찬송한다 하는 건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막 자랑하는 겁니다. 동네방네 소문내고 그의 이름이 높임받도록 얘기하는 겁니다. 이 말씀의 배경과 맥락을 놓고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서 구원하신다는 얘기인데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셔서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백성들이 높이고 자랑하게 하려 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그 당시의 그 특정 역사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 전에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의 조상인 히브리 민족들을 이끌어내실 때도 내가 이 백성들로 하여금 나를 예배하게 하겠다 하면서 약속의 땅으로 이끌겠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백성들이 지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광야가 됐든 성막이 됐든 시내산이 되었든 그리고 나중에 정착해서 건물을 지어서 성전이 되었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고 영광 드리는 자리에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스스로의 영광을 또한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지으셨다, 창조하셨다 하는 이 목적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여서요, 오늘 우리가 본 서신서 말씀에서도 분명하게 그리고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 에베소서 말씀인데요, 6절, 12절, 14절에 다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찬미하게, 찬미란 이제 곧 찬양 또 찬송 같은 말로 쓰일 수 있겠어요. 이처럼 구약의 예언서에 이어서 이 신약의 서신서에서도 우리 인간의, 우리 사람의 목적과 또 방향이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그런데 자신을 찬송하게 하려고 지으셨다 말씀하신 하나님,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마치 독재하는 왕처럼 사람들을 강압하고 억누르고 이러시는 분은 절대 아닙니다. 또 하나님 당신만 좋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구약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조금 깁니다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올 것이며 그들이 간구할 때 내가 그들을 인도하겠다. 그들이 넘어지지 않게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물이 많은 시냇가로 가게 하겠다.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이고 에브라임은 나의 맏아들이기 때문이다. 뭇 민족들아, 너희는 나 주의 말을 듣고 먼 해안 지역 사람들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이스라엘을 흩으신 분께서 그들을 다시 모으시고 목자가 자기 양떼를 지키듯이 그들을 지켜주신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다시 모으시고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돌아왔을 때 그 집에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쳐나고요. 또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이 새끼를 낳아 번성하게 됩니다. 기쁨이 넘쳐나게 돼요. 또 그들의 마음은 절대 기운이 빠지지 않습니다. 활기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이나 나이가 많은 사람이나 함께 어우러지면서 즐거워하고 또 기뻐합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께서 집으로 돌아온 그 백성들의 마음에 있는 슬픔을 기쁨으로 다 바꿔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만을 위해서 자기만을 찬미해라, 찬송해라 이렇게 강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통제하고 빼앗는 분이 아닙니다. 자신의 영광과 은혜를 찬송하려고 지으셨다 하는 것은 그렇게 찬송하는 이 백성의 삶 가운데 하나님 스스로 자신이 얼마나 자비로우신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인지 드러내고자 함입니다. 그분이 자기 백성을 얼마나 아끼셔서 그 필요를 공급하고 지키시는 분인지 드러내기 위함이라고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시편 말씀에서도 이렇게 노래합니다. 예루살렘아, 주님께 영광을 돌려라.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이 네 문빗장을 단단히 잠그시고 그 안에 있는 네 자녀에게 복을 내리셨다. 네가 사는 땅에 평화를 주시고 가장 좋은 밀로 만든 음식으로 너를 배불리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 그 영광이 우리의 삶으로 들어와서 그게 풍성한 복으로 우리를 먹이고 입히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이 궁핍하고 또 고단한 삶을 회복시키시고 또 필요를 공급하시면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신 이 하나님의 계획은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절정에 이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라고 하셨는데 그 이전까지는 누구도 그 영광을 함부로 마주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을 때 그 모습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리고 그의 영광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아멘. 그렇게 나타나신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실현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창조하셨다는 그 뜻이 아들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에서도 말씀하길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답니다.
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셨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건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것과 또 우리를 자녀 삼으시는 그 계획의 모든 과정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들인 사람들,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받게 되는데 이것이 우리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혈통에서 난 것이 아니고 육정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어디에서 났다 그럽니까? 하나님에게서 났다고 하죠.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함께 계셨지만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은 우리가 방금 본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바로 예수님을 맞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찬송하라는 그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였다는 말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다는 말씀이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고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히 서지 못하게 하는 죄를 없애셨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영광의 실체를 보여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영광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죄 용서의 길이 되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한 우리는 그 영광에 참여하기를 소망하게 되고요. 그러한 소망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상속자가 됩니다. 뭐가 된다고요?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상속받을 것은 창세 전부터 예비되었던 하나님의 나라, 곧 슬픔과 눈물이 없고 아픔과 고통이 없는 그 나라를 받게 되는 겁니다. 다만 이 나라는 마지막 날에 완성될 나라입니다. 지금은 여전히 고통과 불의와 불평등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갈 텐데 그런 세상에서 지키는 건 역시 우리의 힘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자, 말씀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 상속의 담보가 되신대요. 성령께서요. 여러분, 담보 참 위험하지 않습니까? 보증 함부로 서면 안 된다고 하는데 성령께서는 변덕스러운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보증인이 되어 주셨어요. 결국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아 끝없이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그 나라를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소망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늘 우리를 지키시고 붙잡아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한 해 시작했습니다만 우리의 삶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화한 것은 아닙니다. 어김없이 집안일을 하고요. 또 학교를 가고 직장 출근합니다. 그렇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이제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위해 만들어졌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갑니까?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신 목적을 우리가 기억할 때 지루하고 의미 없을 것만 같던 우리의 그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자리로 변화될 겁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기쁨을 부어주사 하나님의 이름과 그가 하신 일을 자랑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미하는 그 목적, 그리고 그 방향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새롭게 시작된 이번 해와 또 앞으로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넘쳐나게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